네, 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, 업튼 스테이션에서 주최하는 아발란체 지급 이벤트예요. 우선은 이 아발란체가 한 개에 얼마인지 현재 시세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2024년 4월 3일 새벽 1시 15분 기준으로 제가 캡처한 차트인데요. 아발란체 한 개 가격이 이 시각을 기준으로는 69,300원이어서요. 대략 0.1 아발란체는 7,000원에 해당할 것 같고요. 0.05 아발란체는 대략 3,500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시 위로 올라가 볼게요. 신규 회원을 대상으로 한 업튼 웰컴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. 이벤트 기간은 3월 11일부터 4월 7일 총 4주간 하고 있고요. 이벤트 대상은 신규 가입한 회원이고요. 모든 신규 회원은 1인당 0.1 아발란체를 지급하고 있습니다. 특별 보너스는 가입 시 지급되는 welcome NFT 넘버 끝자리가 0 또는 5인 경우에 지급을 해준다고 하고요. 0.1 아발란체를 추가로 준다고 합니다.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. 지급일이에요. 이 아발란체 지급일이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한다면 24년 4월 11일 이때 2차에 해당되어서 이때 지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날 체크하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또 하나의 이벤트가 있습니다. 위로 올라가 볼게요. 친구 초대하면 친구도 나도 받는 이벤트인데요. 내 초대 코드로 친구가 가입을 하면은 친구도 나도 모두 0.05 아발란체가 지급됩니다. 추천인의 최대 초대 가능 횟수는 20회예요.
이 영상 아래 첫 댓글에 제가 고정 댓글로 저희 초대 코드를 입력해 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은 제 초대 코드로 우선은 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본인의 친구를 초대하셔서 0.05 아발란체를 두 분 다 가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이 유튜브 하단에 위치한 고정 댓글에 제 초대 코드뿐만 아니라 관련 링크를 함께 올려드릴 테니 참고하셔서 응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이벤트를 상세를 꼼꼼히 읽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이제 이벤트 응모 방법이 여기 나와 있죠. 내가 할 일, 친구 초대 이벤트 페이지에서 내 초대 코드를 확인하시고 그 초대 코드를 복사 후 친구에게 전달을 해요. 친구가 내 초대 코드로 가입할 때마다 0.05 아발란체가 지급이 되고요. 친구가 가입했다면 이 부분이 꽤 중요합니다. 꼭 이벤트 페이지에서 친구 초대 현황을 확인 후 보상받기를 눌러 아발란체를 받으셔야 하고요. 추천인은 초대한 친구가 회원가입 후 이벤트 페이지에서 혜택 받기를 눌러야만 리워드가 적립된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참고로 저희 이벤트 유튜브 채널은요, 이벤트를 공유할 목적으로 개설이 되었고요. 공유가 목적이기 때문에 선택은 본인 몫인 것을 다시 한번 명시드리는 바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